인증 위니아 프렌치 냉장고 WWRW928GEGZE1 870리터 전국 무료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냉장고입니다. 상품 가격은 258만 1,000원이며 전국 무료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상품평이 없지만 만족도가 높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영상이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LG전자 M623gbb052 양문형 냉장고 오브제컬렉션 빌트인 4도어 610L 베이지는 용량이 크고 베이지 계열의 색상을 가진 제품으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품질이 매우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상품 가격은 286만 3,050원이며 냉장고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색상 선택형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빌트인 4도어 냉장고 글라스 M623GBB042S 610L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현재 30% 할인된 가격으로 244만 930원에 판매 중이며 베이지, 상단, 베이지, 하단 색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용량은 610L이며 사이즈는 914x 1860x 698mm로 나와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2등급에 해당하며 도어수는 4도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785개의 상품평이 달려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 중 하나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율이 높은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과 만족도가 높다는 점을 감안하셔서 구매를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